미친 거 아니야? 어, 얘도 귀엽다. 안녕.
Jingle bells ringing in my ear. Jingle bell, a sound that's oh so dear.
산책할까?
Frosty the snowman is all around town. Watch out for reindeers are falling down. We stay up waiting for Santa tonight. He climbs down the chimney at the speed of light.
냄새 킁킁.
While we're dancing around the Christmas tree, hugging and kissing just you and me.
뭐냐 보고 있어?
Carolers are singing outside our door. Lovely songs we all heard before. As they walk from house to house to wish us all a Merry Christmas Day. Oh, a Merry Christmas Day. Oh, oh, we're chasing snow.
저는 지금 옥자를 만나러 압구정에 갑니다. 어제 새로 산 가방 이쁘지요? 이게 보이지? 그래서 오늘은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어 비가 와. 약간 부끄러워도 참어.
압구정으로 되는 줄 알았어. 안 그랬으면 너랑 1분밖에 차이가 안 났어.
압구정이라고 내가. 나는 압구정 로데오에는 절대 압구정이라는 말을 안 붙인다니까. 지금 비 안 오면 나 이거 좀 맡기고 가면 안 돼? 이 우산 좀 너가 들어줘. 고마워.
너가 산 곰돌이 팔더라, 지하 1층에.
아니, 지하철에 판다고?
지하 1층에 팔아.
너무 예쁘지 않니? 너 사진 찍어줄까?
아니?
안 찍어도 되니. 밥 먹으러 가자.
근데 여기가 더 잘해놨다.
이쁘지?
판교보다 나은 것 같아.
이쁘다니까? 왜 너랑 나는 이런 게 궁금할까? 그렇지 않아?
궁금하잖아, 지가다가.
그러게 약간 어 약간 이렇게 보니까 약간 규카츠 같기도 하고
이거 맛있겠다. 근데 내가 생각했던 살기 좋은 것 같아. 편하잖아.
돈만 하면 어디든 살기 좋은데 우리나라만큼 살기 좋은 데 없어.
편해, 편해. 일단, 뭐 하기가 되게 좋아.
맞아. 문 녹슨 거 킹받네.
야, 얘 눈 오는지 아나 봐.
아니야 네모나게 해가지고
어.
머리야, 눈 오네.
하는 게 있어. 오빠야 나 눈 봐야 된다.
머리야, 눈 온다
캠핑에서
오랜만에 눈 본다.
그래.
캠핑 가서 먹는 거야?
그릇이?
머리야, 눈 오지.
그래서 뚜껑 덮으면 전골도 끓여 먹고 네모나게 깊어가지고 오뎅 뭐 비싸지도 않은데.
아하하. 머리야, 언니 왔어.
잊었어? 어? 누나 이- 언니 잊었어?
어, 안경을?
근데 왜 저렇게 모양을 지면서 가?
이게 다 때야 지금 따라가는 거지.
뭐 약간 모양을 그리지 내 이름 쓰나 봐? 나 지나간다고? 아휴. 다 먹은 걸 왜 찍어요, 영원아? 그러게 좀 늦었네.
애들도 폴란드식을 받아요. 그럼 거기다 김치를 달라 그래요.
그러네. 그러게. <laughs> 너가 개그맨 아니야? 아 여기가 근데 판교전보다는 훨씬 정신이 없다.
함께 하실래요? 일로 와요.
미친 거 아니야? 어디?
원래 곰돌이 나 폴로야 그냥 원래.
가자. 기다린다. 곰돌이 쌓여있는 거 좀 귀여워. 우와 여기 밤에 보면 되게 예쁘겠다.
저 고소하지 마세요. 몽키 매직.
컵이 다 똑같은 게 아니구나.
Monkey monkey magic magic.
진짜 내, 너 내 브이로그의 감성을 망치지 말아줄래? 나의, 나의 점장 폴로 세트야?
너 감성 너무 나는 안 맞아.
어? 폴로 세트야 오늘? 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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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로.
어, 좀 이쁘다.
오. 삼성. 삼성. 미치겠다. Hi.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오랜만이죠? 어, 한 번도 안 나왔나?
저 홍보자
그거에 출연하게 된 현경이.
뭐야 이제 영광이에요.
아, 영광입니다. 우리는 현선이의 떡볶이를 먹으라고 온 건 아니고.
와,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괜찮으세요?
그래서 국물 따로 달랐어. 혹시 모를까 봐.
아, 그래, 상관없어. 나도 감기 걸렸어.
너가 찝찝할 수 있잖아.
나도 감기 걸려서 상관없어.
그러니까.
너 머리 왜 이렇게 많이 걸렸어?
그니까 나 군인 안 갔지.
응. 짧은 머리가 좀 그리워.
내가 안 그리워?
짧은 머리 해.
진짜? 근데 여기 떡볶이 진짜 맛있지?
아? 응.
그치?
떡볶이야 맛있어. 화내네요? 와, 여러분, 영환이가 음식을 가지러 갔어요. 아니, 이쁜데 가자고 말하고 싶은데 제가 하나도 안 찾아왔네요. 어디가 이쁘지? 와, 이거 치워야겠다.
뭐라고?
이거를 여기다 옮긴 게 더 빠르지 않았을까.
아, 이게 개 똑똑하다.
이거 이거 처음 먹어봐요.
텐동?
응.
야, 텐동, 텐동, 호주에도 텐동 있지 않냐?
아니, 안 먹어봤지.
이유, 왜? 왜 안 먹었어?
뉴캐슬의 생동은 그러한 고급적인 음식은 없어.
텐동.
뽀삐 뽀
어우, 춥다. 손가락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사진을 찍기 위해 줄을 서 있습니다.
인증샷을 건져, 건져보고 싶은데 너무 어렵네요.
그러니까. 어. 옷까지 벗어놓은 정성. 빠르게 찍고 빠지기 위해. 어, 안 보여서 싫어. 내 앞에 있는 사람들만 나, 내가 보이겠지. 심지어 이 그 세 개 중에서 어떤 카메라가 카메라인지 몰라. 지나간 사람한테. 저 지금 잘 찍혀요? <laughs> 이렇게 가까이서 찍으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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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또라이 같다. 저희 차가운 라떼 하나랑 따뜻한 라떼 하나 주시면 네. 네, 고맙습니다. 잘 나와? 아 진짜? 나 지금 약간 좀 기대되네.
짜.
감사합니다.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잘해야지. 노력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 호주에서 공부하신 것 치고 상당히 마인드가 한국이네요. 가정분한 결과다.
과정 누가 신경 써요?
공부 공부 열심히 했어요. 그럼. 어, 근데 진짜 컵이 따뜻하다. 안 뜨거워서 좋다. 짠?
아니, 조심해. 그, 나 진짜 안 흘리려고 얼마나 천천히 들고 왔는데 그거를 짠을 해?
얘네가 원두가 약간 자체가 산미가 있어서 라떼 먹으면 그냥 호주 라떼 같아. 맛있지?
음.
진짜 찐 호주 라떼 먹다가 온 애한테 호주 라떼라고 하는 거 좀 같지 않겠다. 나 라떼 먹으러 돌아가고 싶다. 호주 라떼 맛있었어. 그게 인생의 낙엽이야.
언제 와?
5년?
5년? 5년? 얘 너무 멀다. 땡겨.
선생님, 왜 그러시는데요? 어이구 졸려. 어이구. 어이구.
아무것도 안 하는데 피곤하신 소감이 어떻게 되시죠?
Come join in our song. The feeling is here today. Come on now, let's go caroling through the snow all day. Mm, we've been good, but we can last.
모리, 혀는 눈거 까먹었어?
Hurry, Christmas, hurry now.
혀!
I can't wait to see what's under the Christmas tree for you and me.
혀가 왜 나와 있어, 모리야? 뭐냐!
Oh, little bear toys that cuddle and woo. Dinosaurs, boats, and kitty cats too. Santa Claus is coming. I know that Santa Claus is coming. Oh, Wake up with a smile. The feeling is right today. Magic in the air, 'cause something is waiting for me. Oh, oh, oh. I've been good, but I can last. Hurry, Christmas, hurry now. I can't wait to see what's under the Christmas tree for you and me. Oh, little bad toys that cuddle and woo. Dinosaurs, boats, and kitty cats too. Santa Claus is coming. I know that Santa Claus is coming. Oh, little bad toys that cuddle and woo. Dinosaurs, boats, and kitty cats too. Santa Claus is coming. I know that Santa Claus is coming. Santa is coming. I know, I know. Santa is coming. Oh.